매직 COLORME 풀 컬러 스트리머 자동차 주변 조명은 육십사 가지 색상의 RGB 엘이디를 사용해 차량 실내를 다채롭고 감각적으로 꾸며줍니다. 슬림한 아크릴 스트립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다양한 분위기 연출에 안성맞춤입니다. 일이 브이 전압에 맞춰 제작되어 설치도 간편하며 가벼운 무게와 적당한 길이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들은 정말 좋아요, 또 구입할게요 라는 만족스러운 반응을 여러 차례 표현할 만큼 제품의 성능과 효과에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엘이디 도트가 노출되는 부분이 아쉽다는 의견도 참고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차량 내부 분위기를 변화시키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고속 미니 터보 제트 선풍기는 강력한 십육만 알피엠 회전 속도로 빠른 건조와 효율적인 공기 흐름을 자랑합니다. 일이 브이 디씨 전원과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내구성과 저소음이 뛰어나며 홈 디아이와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송풍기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오백 와트의 고압 성능으로 먼지와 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휴대가 간편해 다양한 장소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빠른 건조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하는 강력한 송풍기입니다. Crucial P 삼백십 one TB, 이 테라바이트 이천이백팔십 PCIe Gen four NVMe M.two SSD는 최대 칠일영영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뛰어난 읽기 속도를 자랑하며 고성능 PC 및 노트북에 적합한 내부 솔리드 스테이트 드라이브입니다. 빠른 전송 속도로 외장 저장 장치로도 활용하기 좋으며 안정적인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는 빠른 배송과 속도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외장 에스에스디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배송 지연 경험도 일부 있어 구매 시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성능 플래시 낸드 플래시 기반으로 속도와 용량을 모두 갖춘 에스에스디로 데스크탑 및 노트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